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조쌍TV 조상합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음식은요, 바로 이겁니다. 과메기. 지금 딱 먹으면은 굉장히 맛있는 제철 음식이죠. 지금 먹으면 일단은 어떤 게 들어갔는지 구성품부터 일단 먼저 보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설명서 있고, 김 있고요. 배추, 예, 아무튼 이거 쌈, 물티슈도 주네요. 물티슈 좋아요. 자, 구룡포 과메기. 여러분들 과메기랑 다시마, 뭐 아니면 뭐 마늘쫑, 고추, 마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개그맨 동료 중에 이광득이라는 형이 있습니다. 지금 이제 포항에서 이런 과메기 사업도 하고 있고요. 우연찮게 한번 시켜서 먹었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그때부터 매년 요 시기 때 늘 시켜 먹는 음식입니다. 주변 사람들도 같이 이제 선물해 주시기에는 정말 좋고 그런 음식입니다. 어우, 다음에 이거는 이제 칼로 쫙 터프하게. 자, 이 생각보다 이게 제가 혼자 먹기 양이 너무 많아요. 이게 진짜로 이게 1, 2인용이거든요 이게. 근데 이만큼이나 줘. 그래서 저 앞에 있는 동생하고 좀 나눠 먹을게요.
감사합니다.
젓가락도 제대로 못 분지르네. 아우씨. 이게 코로나 때문에 계속 집에만 있어서 그래. 이제 이거를 어우, 이거 제가 진짜 전에 먹었을 때는 되게 쫄깃쫄깃하고 막 그랬었거든요. 진짜로 이거 진짜 맛있어. 진짜 이 아는 지인이 하는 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. 자. 일단은 먼저 한 쌈부터 먹자.
너 하나 먹고 나 이거 하나 먹고.
형 먼저 드시는 거 보세요.
그냥 뭐 없어. 그냥 이렇게 해서 김 하나 올려주고, 김도 오거든요. 김도 이제 한 장 해가지고 올려주고 주시고, 네, 과메기 한 점 초장에 살짝 찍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올려주시고, 요거 파도 뭐 이렇게 하나 툭 찍어서 또 올려주고. 고추 좋아하시는 분들 고추. 나 벌써 군침 돌아. 미치겠어 지금 진짜로. 툭. 그 다음에 밥 싸가지고 비린내 1도 없고 그냥 쫄깃쫄깃하고. 아, 근데 좀 뭔가 빠진 느낌인데.
소주 한 잔.
제가 술을 잘 못 먹습니다. 근데 술이 땡기는 과메기입니다. 정말. 해가지고 동생하고 한 잔씩 해보겠습니다.
예.
아, 소주잔이 없어가지고. 예. 이게 무슨 잔이니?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요 다시마에 이제 요거를 툭 찍어가지고 올려주고, 고추 한 3개 올려주고, 또 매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올려주고요. 이거를 옆으로 툭 한번 해주고 그대로. 진짜로. 와, 진짜. 요거는 그냥 별도 이제 안주로. 달아. 한 잔, 한 잔. 아. 더 맛있어. 더 맛있어. 그래서 이번에는 아, 여기까지만 해자. 근데 여기 있는 거 모든 걸 다 싸서 한번 먹어볼게요. 와. 작년보다 더 맛있어진 것 같아. 그런가. 아니, 아니야.
음.
이게 특히 이제 술 좋아하시는 분들 안주 1등이야, 안주 1등. 이거는 지금 딱 요 시기에 먹어야 되거든요. 뭐, 너 절반 덜어줬는데도 지금 이만큼 남았어. 지금.
양도 많네.
지금 이만큼 남았어, 이만큼. 지금 아까 첫 쌈 빼고 지금 계속 두세 개씩 먹고 있거든요. 안 줄어. 아까 아버지한테 전화 왔어.
응.
야, 왜 이렇게 조금 보냈냐? 이런 거야. 아, 일단 드셔요. 또 전화 왔어.
응.
야, 다 먹었는데
음.
배불리 먹었어. 몇 명이서 드셨는데요? 5명이서. 와, 배추 하나 나왔어. 진짜로? 맛있어. 예. 되게 쫀득쫀득해. 예. 다 먹었습니다. 봐봐. 다 먹었어.
응.
배추는 뭐 아까 끝났고.
양이 진짜 많네.
자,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